내 몸속의 숲 39조 개의 숨결과 대화하는 법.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 합니다. 우리가 나라고 부르는 이 몸속에 실은 나보다 더 많은 숫자로 살아가고 있는 아주 작은 존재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강 작가의 문장을 빌리자면 우리의 몸은 하나의 고립된 섬이 아니라 수많은 생명이 명멸하는 거대한 숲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그 숲의 이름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해 조용히 속삭여 드리겠습니다. 내 몸속에 또 다른 나. 우리 몸의 세포수는 38조 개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미생물의 수는 그보다 많은 39조 개나 됩니다. 숫자로만 보면 우리는 미생물에게 방 한 칸을 내어준 주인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집을 이루어 사는 식구인 셈이지요. 이들은 우리의 장 속에 피부 위에 살며 우리가 먹는 음식을 나누어 먹고 우리가 느끼는 감정에 조용히 반응합니다. 60년을 살아오신 여러분의 몸은 이미 그들과 아주 깊은 대화를 나누어 왔을 겁니다. 장과 뇌, 보이지 않는 끈. 속이 편해야 마음도 편하다는 옛말은 과학이었습니다. 우리 장과 뇌 사이에는 미주신경이라는 아주 긴 고속도로가 놓여 있습니다. 장이 불편하면 왠지 우울하고 기력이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들이 이 길을 타고 뇌에 신호를 보내기 때문이지요. 자폐, 치매, 우울증. 이 모든 마음의 병들이 실은 장 속 미생물의 목소리일지도 모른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태초의 선물과 나이 들어감. 이 미생물들은 우리가 태어날 때 어머니에게 받은 가장 첫 번째 유산입니다. 세상 밖으로 나오는 그 찰나의 순간 우리는 어머니의 몸에서 미생물이라는 따뜻한 갑옷을 입고 나옵니다. 세월이 흘러 우리 몸이 노쇠해지듯 이 미생물의 숲도 조금씩 다양성을 잃어갑니다. 하지만 젊은 미생물을 이식했을 때 노화가 늦춰진다는 연구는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60대의 숲은 20대의 숲보다 더 깊고 성숙할 수 있습니다. 몸의 숲을 가꾸는 정원사의 일상. 이제 거창한 약이 아니라 매일의 삶에서 이 친구들을 돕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그들의 밥상을 챙겨주세요. 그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식이섬유입니다. 나물을 충분히 삶아 드시고 거친 곡물을 씹어보세요. 둘째, 발효의 미학을 믿으세요. 된장과 간장, 김치는 살아있는 미생물의 집입니다.
셋째, 항생제를 조심하세요. 나쁜 균을 죽이는 약은 우리 몸속의 무고한 친구들도 함께 앗아갑니다. 미생물 친구를 깨우는 5분 스트레칭. 이제 몸을 움직여 장과 뇌의 대화를 도와볼까요? 먼저 숨을 깊이 들이마시는 심복부 호흡을 해보세요. 가로막이 오르내리며 장을 어루만집니다. 다음은 미주신경의 입구인 목을 천천히 좌우로 돌려 기를 틔워줍니다. 이제 의자에 앉아 상체를 천천히 비틀어 보세요. 장 속에 정체된 흐름을 빨래 짜듯 부드럽게 씻어냅니다. 마지막으로 따뜻해진 손바닥으로 시계 방향으로 배를 쓸어주세요. 고맙다, 잘 살아보자 인사하며 말이죠. 당신이라는 숲을 위하여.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39조 개의 생명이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숨결 속에서 함께 호흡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식탁 위에 푸른 채소는 당신과 미생물 사이의 화해의 악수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속 작은 숲이 늘 평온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